지난 팔월 이십오일 효돈중학교 정부반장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우리의 투표로 뽑힌 반장, 부반장이 학급을 이끌어 나갈 막중한 임무와 책임감을 가지고 지난주 월요일 교장선생님으로부터 임명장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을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서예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효돈중 정부반장 선거가 끝나고 임명장을 수여하는 임명장 수여식. 이번 임명장 수여식은 효돈중학교 교장실에서 열렸습니다. 당선된 반장, 부반장의 포부도 남달랐습니다.
저는 되게 제 좌우명은 희망이거든요. 제 좌우명처럼 희망찬 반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번 반장, 부반장 선거에서는 이색 공약이 돋보였는데요. 일 학년 이 반 반장 오승훈 당선인은 콩같이 필요하면 굴러가는 반장이 되겠다는 모토로 학생들의 지지를 얻어냈으며, 이 학년 일 반 반장 오승훈 당선인은 학급에서 미니 올림픽을 개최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고, 또한 이 학년 삼 반 반장 정근효 당선인은 시험기간 정리 파일을 배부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어 학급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삼 학년 이 반 부반장 이한빈 당선인은 스포츠클럽에서 꼭 이기겠다는 당찬 공약도 내걸었습니다.
삼 학년 이 반 부반장이 된 이한빈입니다. 이번에 부반장 공약으로 스포츠클럽 대회가 열리면 꼭 우승한다는 공약을 냈었는데, 이번에 스포츠클럽 공약으로 대회가 열리면 애들이랑 잘 협력해서 꼭 우승하는 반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담임 선생님들께서 학급 반장, 부반장에게 바라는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반장, 부반장 여러분 안녕. <laughs> 신영쌤이에요. 저는 반장, 부반장에게 필요한 점은 날카로운 매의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학급에서 부족한 점들을 날카로운 매의 눈으로 항상 살피고 어, 찾아내면서 행복한 학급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주세요. 이 학기 반장, 부반장 화이팅! 화이팅!
반장, 부반장, 너네 똑똑히 들어.
너네는 효돈중학교의 얼굴이야. 어, 그 얼굴이 어, 울상해, 힘들어요, 슬퍼요 하면 얼굴이 안 행복한데 어떻게 학급이 학-, 행복할 수 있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차게 씩씩하게, 어, 학교 생활을 해야 다른 친구들도, 학급 친구들도 즐겁게 참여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항상 웃는 얼굴로, 어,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민주주의의 꽃인 선거로 뽑힌 반장과 부반장들의 공약이 잘 지켜져 이 학기 아름다운 효돈중학교 학급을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효돈중학교 드림뉴스 서예나 기자였습니다.
효돈중학교는 코로나로 급식실 칸막이를 설치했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코로나 사 단계를 더 연장하면서 방역의 긴장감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효돈중학교에서는 방역수칙 준수와 코로나 예방을 위해 급식실 칸막이를 설치했습니다. 정근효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칸막이들이 앞뒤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간격을 두고 놓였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손을 뻗어도 옆 친구에게 닿지 않을 정도의 거리를 확보했습니다. 배식을 받으면 이렇게 한 자리를 띄우고 자리에 앉습니다. 투명한 칸막이로 옆과 앞이 막혀 있어 마스크를 내리고 밥을 먹어도 침이 튀지 않습니다.
어, 처음에는 마스크 벗은 얼굴로 애들을 바라보면서 밥을 먹는 게 조금 부담스러웠지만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라더니 시간이 좀 지나니까 좀 무뎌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 벗은 얼굴을 잘 보지 못하는데 칸막이를 설치함으로써 마스크 벗은 얼굴을 서로 바라, 바라보면서 밥을 먹는 걸 생각하면 칸막이가 좀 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효돈중학교에서 처음 시행하는 급식실 칸막이. 급식실 칸막이는 설렘과 긴장감이 동시에 맴돌고 있습니다. 효돈중 드림뉴스 기자 정근효였습니다. 효돈중학교에서 효례합창단이 창단되었습니다. 효례합창단 지도교사인 김교현 음악선생님을 만나보았는데요. 자세한 소식 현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효돈중학교 효례합창단이 창단되었습니다. 일, 이, 삼 학년 총 스물여덟 명이 모집되었으며 효례합창단은 제주도 탐라문화제 예선에 출전하고 효례축제 합창 공연을 통해 합창단은 멋진 모습으로 활약할 것입니다.
신가요?
음, 어, 매 음악 시간마다 학생들이 가창 수업에 열심히 임해주고 있다 보니 합창단을 만들면 얼마나 무수한 발전 가능성이 있을까 하고 항상 생각은 했었는데 그러다 우연치 않게 이번에 합창단을 창단하게 되었습니다. 어, 음악에 흥미가 많고 열정이 가득한 친구들이 모인 만큼 어, 얼마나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낼지 그 부분이 기대가 됩니다.
효돈중학교에서 아름다운 화음을 쌓아나갈 효례 합창단, 앞으로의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림뉴스 기자 현지호 기자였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스트레스는 잠시 잊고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오롯이 가족들과 웃고 이야기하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구월 십오일 수요일 효돈중 드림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송편 담당 보름달 속 토끼방아 철구 찢고 쿵덕 쿵덕 토끼 내는 덩실덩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